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 바로 AI가 인플루언서를 분석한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인공지능이 어떻게 인플루언서들을 분석하고 또 그 분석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함께 자세히 알아봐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인플루언서라는 단어, 다들 익숙하시죠? 소셜미디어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이들은 단순히 유명한 사람을 넘어서 특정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거나 자신만의 개성으로 사람들의 공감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AI는 이런 인플루언서들을 어떻게 분석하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AI가 인플루언서를 분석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데이터 분석입니다. AI는 인플루언서의 게시물, 댓글, 팔로워 수, 좋아요 수 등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합니다. 이 데이터들을 통해 인플루언서의 인기, 영향력, target audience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인플루언서의 게시물에 어떤 연령대의 사람들이 댓글을 많이 다는지, 어떤 내용의 게시물이 가장 인기가 많은지 등을 AI는 정확하게 분석해냅니다. 정말 놀랍죠? 둘째, 감성 분석입니다. AI는 인플루언서의 게시물이나 댓글에 나타나는 감정을 분석합니다. 긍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감정, 중립적인 감정 등을 파악하여 인플루언서가 사람들에게 어떤 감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인플루언서가 제품을 소개하는 게시물에 대해 사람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그 인플루언서는 해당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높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이미지 및 비디오 분석입니다. AI는 인플루언서의 사진이나 영상 속 내용을 분석합니다. 어떤 브랜드의 제품이 등장하는지, 어떤 장소에서 촬영되었는지 등을 파악하여 인플루언서의 관심사나 협찬 관계 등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인플루언서가 특정 브랜드의 옷을 자주 입고 등장한다면 그 인플루언서는 해당 브랜드와 협찬 관계를 맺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왜 AI는 인플루언서를 분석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마케팅 때문입니다. 기업들은 AI 분석 결과를 활용하여 자신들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할 최적의 인플루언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품 회사는 20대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은 뷰티 인플루언서를 찾아 자사 제품을 홍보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AI는 단순히 인기 있는 인플루언서를 찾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해당 인플루언서가 어떤 콘텐츠를 통해 사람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지, 어떤 방식으로 홍보해야 효과적인지까지 분석해줍니다.
정말 똑똑하죠? 뿐만 아니라 AI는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효과를 측정하는 데에도 활용됩니다. 과거에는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효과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어려웠지만 AI는 인플루언서의 활동이 실제 매출 증가에 얼마나 기여했는지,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 등을 데이터로 분석해줍니다. 이를 통해 기업들은 인플루언서 마케팅 전략을 더욱 효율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인플루언서들의 광고에 속아 제품을 구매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AI는 이러한 문제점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AI는 인플루언서의 활동이 광고인지 아니면 진솔한 추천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광고성 게시물은 그렇지 않은 게시물보다 사람들의 반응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 AI는 이러한 미묘한 차이를 감지하여 소비자들에게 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AI가 인플루언서를 분석하는 것은 기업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소비자들은 AI 분석 결과를 통해 인플루언서의 진실성을 판단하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선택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AI는 가짜 팔로워나 가짜 댓글을 식별하여 인플루언서의 인기를 조작하는 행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들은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AI가 인플루언서를 분석하는 데에는 몇 가지 윤리적인 문제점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AI가 인플루언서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가 특정 인플루언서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거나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공정한지에 대한 논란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AI를 활용하여 인플루언서를 분석할 때에는 개인정보 보호와 공정성 문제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AI는 인플루언서 분석 분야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AI가 더욱 정교해지고 다양한 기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는 인플루언서의 성격, 가치관, 라이프스타일 등을 분석하여 특정 브랜드와 가장 잘 어울리는 인플루언서를 찾아줄 수 있습니다. 또한 AI는 인플루언서가 제작한 콘텐츠의 효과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콘텐츠 전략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AI는 가상 인플루언서를 생성하는 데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가상 인플루언서는 실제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인플루언서를 말합니다. 가상 인플루언서는 24시간 365일 활동할 수 있고 언제든지 원하는 모습으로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상 인플루언서가 실제 인플루언서만큼 사람들의 공감을 얻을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자, 지금까지 AI가 인플루언서를 분석하는 방식과 그 의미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AI는 단순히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을 넘어 인플루언서의 감정과 영향력, 진실성까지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AI는 앞으로 인플루언서 마케팅 분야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AI는 도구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AI 분석 결과를 맹신하기보다는 스스로 판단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플루언서의 말에 현혹되지 않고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인지 신뢰할 수 있는 정보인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에게 영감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진정성 있는 콘텐츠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AI는 이러한 콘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과 창의력입니다. 인플루언서, 기업, 소비자 모두가 AI를 현명하게 활용하여 더욱 발전된 인플루언서 마케팅 생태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AI가 인플루언서를 분석하는 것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